중학기초 필수 영단어 팔백 예문과 함께 설명해 드립니다. May, may, 뭐뭐일지도 모른다. 뭐뭐 해도 된다. I may be a good runner, but not a good soccer player. I, 나는 may be까지요. 뭐뭐일지도 모른다. 비동사가 원형이면 되다란 뜻이 있죠. 뭐뭐가 될지도 모른다. 이렇게 해석하셔도 되고요. 나는 뭐뭐가 될지도 모른다. Good runner, 좋은 달리기 선수. 즉 자연스럽게 해석하자면 나는 좋은 달리기 선수일지 모른다. But 하지만 not 아닌 good soccer player, 좋은 축구 선수는 아니다 해서 but과 not 사이에는 I may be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좋은 달리기 선수일지는 모른다. 하지만 좋은 축구 선수는 아닐지 모른다 라는 뜻의 문장입니다. Might, might, 뭐뭐일지도 모른다. There might be a storm in this area tomorrow. 자, there might be는 there is 구문하고 같은 겁니다. 뭐뭐가 있다 구문이죠. Might라는 조동사가 와서 비동사가 원형으로 바뀐 겁니다. 즉, 뭐뭐가 있을지도 모른다. there는 해석하지 않습니다. Storm, 폭풍이 있을지 모른다. In this area, 이 지역에, 이 장소 안에, tomorrow. 자, 종합하면요. 내일 이 지역 안에 폭풍이 있을지 모른다라는 문장입니다. Million, million, 백만, 백만의. This painting has a value of millions of dollars. This painting, 이 그림은 has 가지고 있다. Value, 가치. 뭐뭐의인데요. Millions of를 통째로 기억하세요. 수백만의, 수백만 달러의 가치를 가진다. Mine, mine, 나의 것. That blue jacket is mine. That, 그 파란색 재킷은까지 주어입니다. Is, 이다, my, 나의 것이다. More, more, 더 많은, 더 뭐뭐한. We should save more water in our lives. We, 우리는 should 해야 한다 조동사입니다. Save, 절약하다, 아끼다, 동사. 우리는 절약해야 한다. More water, 더 많은 물을 절약해야 한다. In our lives, 우리의 삶들 안에서. Lives는 동, 명사 life의 복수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더 많은 물을 절약해야 한다, 아껴야 한다라는 문장입니다.
Most, most. 가장 많은, 대부분, 가장 많이. I spent most of my vacation with my best friend. I, 나는, spent는 동사 spend의 과거입니다. 시간 따위를 보내다죠. 나는 보냈다. Most, 대부분, of my vacation, 나의 방학의 대부분을 보냈다. With, 함께, my best friend, 나의 가장 친한 친구와 함께 나의 방학의 대부분을 보냈다. Much, much, 많은, 많음. I'm stressed out by so much work to do. I, 나는, 자, am의 줄임말이죠. 덩어리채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Be stressed out, 스트레스 받는다. Be stressed out, 나는 스트레스 받는다. By, 뭐뭐에 의해서, so, 너무, much, 많은, work, 일에 의해서, to do, 할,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해야 할 너무 많은 work, 일에 의해서 나는 스트레스를 받는다. Must, must, 해야 한다. You must try to respect everyone you meet in your life. You, 당신은, must 해야 한다 조동사입니다. Try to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합쳐야 되죠. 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자, respect까지 연결하시면 좋습니다. 존, 존경하다. 당신은 존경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Everyone, 모든 사람을. 그 다음 주어 동사가 시작하는 경우 이렇게 묶으셔서 주어 동사 한 명사 형태가 됩니다. You, 당신은, meet, 만난다. In your life, 당신의 삶 안에서, 즉 당신이 당신의 삶 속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을 존경하도록 노력해야 한다라는 문장입니다. My, my, 나의. My brother's favorite sport is basketball. My, 나의, brother's, 남동생의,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sport, 운동은 단수 형태일 때는 스포츠라고 합니다. s가 붙으면 스포츠 복수형이 됩니다. 운동은 is이다, basketball, 농구이다. Myself, myself, 나 자신.
I found a letter that I wrote to myself two years ago. I, 나는, found는 동사 find의 과거형이죠. 나는 찾았다. A letter, 편지 하나를. 자, that을 이렇게 묶으시면 that 이하가 앞에 있는 letter를 설명해주는 관계 대명사 절이라고 합니다. 뒤에 문장요. 나는 I wrote는 동사 write, 쓰다의 과거형이죠. 나는 썼다. To myself, 나 자신에게 썼다. Two years ago, 이 년 전에. 즉 문장을 요약 전체적으로 설명하자면 내가 이 년 전에 나 자신에게 썼던 편지 하나를 I found, 나는 찾았다. May, 뭐뭐일지도 모른다. 뭐뭐 해도 된다. Might, 뭐뭐일지도 모른다. Million, 백만, 백만의. Mine, 나의 것. More, 더 많은, 더 뭐뭐한. Most, 가장 많은, 대부분, 가장 많이. Much, 많은, 많음. Must, 뭐뭐 해야 한다. My, 나의. Myself, 나 자신. Nearby, nearby, 가까운 곳에. Is there a good Chinese restaurant nearby? 자, is there 뒤집어졌죠? There is 구문입니다. 뭐뭐가 있다 구문인데 묻는 말이기 때문에 위치가 뒤집어졌습니다. 있습니까? There는 해석하지 않죠? Good, 좋은 Chinese restaurant, 중국 식당이 있습니까? Nearby, 가까운 곳에 좋은 중국 식당이 있습니까? Next, next, 다음의. 호원 has to take the next train because he's late. 호원이는 has to, have to하고 같죠? 해야 한다, 조동사입니다. Take 뒤에 기차가 와서 잡아야 한다. The next train, 다음 기차를 잡아야 한다. Because, 왜냐하면 뭐뭐 때문에죠. He is의 줄임말입니다. 그는 뭐뭐 하다, late, 늦은. 그는 늦었기 때문에 다음 기차를 잡아야 한다. Nine, nine, 구, 아홉의. We work from nine to five. We, 우리는 work, 일한다. 자, from to 구문 기억하시고요. From A to B, A에서 B까지라는 뜻입니다. nine은 숫자 구를 말하고 five는 오죠. nine to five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의 정식 근무 시간을 말합니다. 우리는 오전 아홉 시에서 다섯 시까지 일한다.
nineteen, nineteen, 십구, 십구의. I've turned nineteen years old today. I have의 줄임말입니다. 나는, 자, have 다음에 피피형 현재 완료형입니다. 현재 완료, 과거부터 현재까지 쭉. 그래서 현재 어떤 결과를 미치는 겁니다. 자, turn이란 단어는 원래 돌다, 돌리다라는 뜻인데 뒤에 나이가 오면 그 나이가 되다입니다. I've turned, 나는 되었다. nineteen years old, 십구 세가 되었다. Today, 오늘. No, no, 아니요. Just say yes or no. Just 그냥 say 말해라. 동사가 나와서 명령문입니다. Yes or 혹은 no. 예 아니면 no라고 그냥 말해. Nobody, nobody. 아무도 뭐뭐 않다. Nobody wants to be my friend. Nobody, 주어가 nobody가 오면 동사를 부정해서 해석합니다. Want to be는 되기를 원하다. 덩어리로 기억하세요. Nobody want, wants to be, 아무도 되기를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하십니다. My friend, 아무도 나의 친구가 되기를 원하지 않는다. None, none. 아무, 하나도 뭐뭐 않다. How much money do you have? None. How, 얼마나, much, 많은, money, 돈을, do you have, 너는 가지고 있니? 묻는 말일 때 do는 해석하지 않죠? 얼마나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니? None, 아무것도 없어. Nor, nor, 뭐뭐도 또한 아니다. I like neither hot dogs nor mustard. 나는 I like 좋아한다. 그 다음 중요한 구문입니다. Neither A nor B. A도 B도 아니다 라는 뜻입니다. A도 B도 아니다. 즉 해석하실 때 like를 부정하시는데요. 나는 no, neither hot dog도 머스타드, 겨자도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해석하십니다. 핫도그도 머스타드, 겨자도 좋아하지 않는다. Not, not, 아니다. I am not going to eat this fish. It doesn't smell good. 나는 be going to 동사니까 뭐뭐일 것이다 조동사네요. I am not going to니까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Eat까지 나는 먹지 않을 것이다. This fish, 이 물고기를. It 그것은 doesn't 아니다. 뒤에 동사 와야 됩니다. Smell 뭐뭐하게 냄새가 나다 뜻입니다. It doesn't smell good. 그것은 좋게 냄새가 나지 않는다. 냄새가 좋지 않다라는 말이죠.
Nothing, nothing. 아무것도 아닌 것. There is nothing to do in this town. There is 구문이 또 나왔습니다. 있다 구문인데요. There는 해석하지 않고 nothing이 주어니까 여기까지 아무것도 없다라고 해석하셔야 됩니다. To do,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해야 할 아무것도 없다. In this town, 이 마을 안에는 할 아무것도 없다. 해야 할 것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Nearby, 가까운 곳에. Next, 다음의. Nine, 구, 아홉의. Nineteen, 십구, 십구의. No, 아니요. Nobody, 아무도 뭐뭐 않다. None, 아무 하나도 뭐뭐 않다. Nor, 뭐뭐도 또한 아니다. Not, 아니다. Nothing, 아무것도 아닌 것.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